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동영상에서 만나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엔 선생님이 구 그리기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죠? 구 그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우선 위치와 크기를 정한 다음에 형태를 그리고 빛이 어느 쪽에서 비치냐, 그림자는 빛의 반대 방향이다 하면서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반사광, 그림자 부분이 어디 있는가 살펴보면서 밝고 어둠 처리 명암을 넣는 그 구 그리기에 대해서 우리가 그려봤는데, 오늘은 선생님이 원기둥에 대해서 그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원기둥. 원기둥은 어떻게 그리는가? 원기둥의 모양은 여러분들 알죠? 구 형태는 이렇게 동그랗죠? 여기에다 밝고 어둠 처리 그림자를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원기둥이라 하면은 이런 상태 있죠? 이런 원기둥을 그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원기둥도 지난번에 시간에 구 그린 거와 같이 위치와 크기를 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화면의 짜임새에 있어서 변화, 통일, 균형할 때 균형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균형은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하는 요소를 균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균형, 치우침이 없이 균형을 잘 잡아야 그 형태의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세로의 길이 중에서 가운데가 어디인가, 여기에서 이렇게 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를 쟀을 경우에 여기에서 가운데 부분은 여기죠? 여기서 쭉 올라가게 되면 여기가 가운데가 되죠. 여기 가운데가 오게 되는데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원기둥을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원기둥만 그리는 게 아니라 빛이 이렇게 비쳤을 때 그림자는 어디에 위치할 건가 해서 이 형태와 요 그림자까지 우리가 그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태의 가로 길이, 그 다음에 세로 길이, 요것을 생각을 하면서 이 형태가 가운데 올 수 있도록 그림자 형태와 그림자를 포함해서 가운데 위치할 수 있도록 오게 해야 돼요. 이 원기둥만 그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의 가운데는 어디인가? 그리고 요 길이의 가운데에, 그 다음에 요 세로 길이의 가운데가 어디쯤에 오는가? 같게 해서 이렇게 거봤을 때 가운데가 이렇게 보면 여기죠. 여기잖아. 그러면 이 가운데가 이걸 확대했을 경우에 여기에 이 위치가 이렇게 오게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종이의 가운데가 여기다 하면 이 형태가 더 이쪽으로 나와서 이 정도 되면서, 그 다음에서 요 밑에 길이는 어느 정도로 남길 건가? 그냥 한 이 정도로 남기고 싶다. 이 위치를 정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도 이 위치만큼 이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정도 할 것이다 하면은 이 정도의 길이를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 이 정도의 길이만큼 이렇게 해서 여기만큼 그림자 오게. 그래서 이 전체적인 길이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오게끔 위치를 먼저 잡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굴려질 경우에는 이거 직선을 우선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려본 다음에 여기와 여기 길이 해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게 해서 요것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줘요. 여기 길이, 여기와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서 이만큼 돌아간다. 그럼 이 같은 각도로 이게 이렇게 굽어져야 돼요. 굽어지면서 이 돌아가는 이만큼 여기도 굽어져야 돼요. 그 각도만큼. 근데 이제 이것을 여러 번 그리게 되면은 사실은 이 부분이 가까이인 부분이 좀 먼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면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 봤을 경우에는 여기가 넓어 보이고 밑에가 좁아 보일 수도 있고 여기가 더 굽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거를 관찰하려면 여러분들 그림을 더 많이 그림을 연습하다 보면 관찰력이 생겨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기초 단계이니까 그냥 직육면, 직사각형에서 원기둥을 그린다라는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체의 형태가 이렇게 되고 원기둥의 형태, 그 다음에 그림자는 어디까지 올 것인가? 가서 그림자를 이렇게 나타내고 싶다. 그러면 요 그림자가 이런 식으로 요 길이만큼 해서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여기 길이와 오른쪽에 남는 공간과 그 다음에 세로 여기에 남는 공간과 거의 비슷하죠. 그러다 보면 이 원기둥의 형태와 그림자의 전체적인 부분들이 가운데 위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그림 그릴 때는 사실은 한 개의 물체를 그릴 경우에는 위치와 크기를 정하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로 하게 되면 형태 크기와 위치가 균형이 맞춰진 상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상태에서 형태는 이렇게 나타낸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이제 여기서 빛이, 그림자가 이렇게 오면 빛이 이쪽에서 비치잖아요. 왼쪽에서 이렇게 비치게 되니까 이거를 반으로 나눴을 때 이쪽은 밝은 부분이고 오른쪽은 어두운 부분 그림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생각을 해줄 수 있도록 하고, 여기에 가운데가 아까 여기가 가운데였잖아요. 그렇게 하면 여기에서 한 이 정도 간격에서 여기가 가운데다. 그럼 여기를 세 등분을 했을 경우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가장 어두운 부분은 어디다 라고 생각하면 여기라고 생각을 하면 돼. 여기 가장 어두운 부분. 가장 어두운 부분 여기고, 그다음에 이걸 세 등분으로 나눴을 때, 여기가 가장 밝은 하이라이트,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중간 밝기, 그 다음 어두우면서 가장 어두운 부분, 그 다음에 반사광이 이 정도고, 그 다음에 그림자를 여기를 어둡게 하는 여기가 그림자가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명암의 단계를 차츰차츰 이제 지난번에 같이 가장 어두운 부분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지난번에 명암의 단계 그려봤죠? 여기를 가장 어둡게 하는데 처음부터 어둡게 하면은 명암의 단계를 묘사하기 어려우니까 점차 점차 밝은 부분이 어딘가 어두운 부분이 어디 있는가 그런 거 생각을 하면서 명암의 연필로 다 쉽게 말하면 색칠하면 돼요. 밝은 부분은 연하게, 어두운 부분은 밝게. 그래서 여기 가운데 부분이 다음 이쪽 부분들을 한번 이렇게 세로로 해줘도 돼요. 세로로 해주게 되면 다 이렇게 칠해주세요. 연필로.
연필로 칠해주면서 여기 어두운 부분이다. 그 다음에 여기에 그림자 부분이다. 그럼 그림자 부분도 이렇게 칠해줘요. 그러면서 물체 가까이 있는 부분은 어때요? 그림자가 좀 진하죠? 그럼 여기 부분은 연필 좀 눌러서 이렇게 어둡게 해줘서 칠해주면 되고, 점차 점차 여기는 연하게 해서 갖다가 칠해주면 되겠죠? 여기는 조금 더 어둡게 하니까 더 겹칠해주세요. 여기는 어둡게. 이래주면서 형태를 점차 점차 이제 흐린 부분들을 점차 점차 정확하게 형태가 될 수 있도록 이제 명암을 넣어가면서, 여기 어두운 부분이다. 그럼 어두운 부분들은 더 겹칠해 주세요. 여러분들 처음이니까 이렇게 연필선의 방향을 한 방향으로 하는 게 좋아요. 연필선의 방향을 막 이렇게 이렇게 했다 옆에 이렇게 이렇게 했다 하면 굉장히 선이 거칠게 돼요. 거칠어서 보기가 안 좋으니까 곱게 깔아주려면 연필선의 방향을 처음에 그림 그릴 땐 한 방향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어둡게 해준다. 그럼 여러 번 겹칠해야죠. 선생님이 이젤에 세워놓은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그리려니까 좀 불편하네요. 그러면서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점차 점차 이제 여기도 그 다음에 가장 밝은 부분은 살짝 칠해줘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칠해줬으면 그 다음 부분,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이 어딘가 봐서 이쪽 부분이 어둡다 그러면 점차 점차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칠해줘요.
천천히 해야 돼요. 사실은 이거 지금 선생님은 그냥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는 것이고, 여기는 밝은 부분이기 때문에 연필선을 약하게 하고 이쪽 부분은 점차 점차 어두운 부분이죠. 그러니까 연필선을 점차 점차 이제 좀 눌러서 여기다가 표현해 주면 돼요. 여기는 더 어둡게 여기를 칠해줘요. 더 어두운 부분. 이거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기간이라 공부만 하지 말고 조금 지루하다, 공부하다 지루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걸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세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도 윗부분이니까 좀 밝으니까 여기는 먼 부분이니까 약간 더 연필선을 겹칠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가까운 부분이면서 빛이 내리는 부분이니까 여긴 좀 밝게 해줘요. 이쪽 부분은. 그래서 이 뒷부분은 조금 더 겹칠해주면서 이제 가장 어두운 부분은 여기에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여러 번 겹칠해줘요. 계속. 그래서 여기는 더 칠해줘야 돼요. 칠해주면서 시간이 오래 걸리죠. 여기도 여기 점차 점차 이제 여기 해주면서 여기도 밝게 하고, 지금 선생님이 그냥 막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 막 지금 연필이 지금 닳아가지고요. 끝이 뭉툭해요. 그래서 되게 지금 연필선이 거칠게 나오네요. 이럴 경우에는 연필을 여러 개 깎아놨다가 교체하면서 하면 돼요. 여기는 좀 더 어두워야 되죠. 여기가 가장 밝은 부분이니까 여긴 더 어둡게 해줘야 돼요. 더 칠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칠해주면서 여기 더 이제 강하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을 하면 되는데, 한참 좀 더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계속 이제 어디가 밝은가 어두운가를 발견을 하면서 나중에 다 이렇게 이제 명암의 단계가 다 표현됐고 입체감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지우개로 가장자리 지워주면서 이제 마무리를 지면 돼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 작품이 나오게 돼요. 네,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기 가장 밝은 부분, 그 다음에 중간 밝기, 가장 어두운 부분, 그림자 부분에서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리고 여기는 밝은 부분이죠. 꺾이니까. 그래서 이런 원기둥을 선생님이 그려봤는데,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동안에 이러한 기하 형태가 있어요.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그려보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형태 있죠. 이러한 형태도 있어요. 원뿔을 갖다가 여기 나오게 해가 원기둥, 이거는 원뿔에다가 원기둥을 이렇게 합해져서 나타낸 데생이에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응용한 것이 이러한 형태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러한 기하 형태를 많이 그리다 보면은 사실 이런 기하 형태는 움직이지 않는 물체인 정물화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정물화는 소재 선택이 자유롭고 그다음 광선 조절이 좋아요. 조절하기가 편한 그림이 정물화죠. 그리고 오래 관찰할 수 있어서 표현력을 신장시키는데 아주 좋은 그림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기하 형태를 갖다가 여러 번 연습을 하게 되면은 데생 실력이 많이 실력이 향상이 돼요. 그래서 데생 실력이 향상이 되다 보면은 그림 실력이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수업하다 보면 선생님 전 초등학교 때 유치원 때 뭐 학원을 몇 년씩 다녔는데도요 쫄라맨밖에 못 그리게 돼요. 막 그런 학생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꾸준히 집에서 이런 데생 연습을 소묘 연습을 하게 되면은 기초 실력이 이렇게 쌓아져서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그러한 관찰력, 표현력이 생겨서 잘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있는 동안에 어디 나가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동안에 책상에 앉아, 의자에 앉아서 연습장에다 해도 좋아요. 연습장에다 이렇게 선 연습도 해보고 명암의 단계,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붓 터치 같은 것도, 연필선의 터치 같은 것도 그리다 보고 이런 기하 형태를 그리게 되면 그림 실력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동아리 활동을 못하는 대신에 집에서 이런 활동을 해서 좋은 그림을 그리게 되고 또한 미술에 대한 거부감이 생기지 않고 미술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과목 중에 하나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동안에 몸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하고 이제 기말고사 시험 보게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원하는 고등학교에 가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